오, 대박. 컴슈슈. 저희 동네 왕꽈배기 집이 생겼다 그래가지고 지금 가보고 있어요. 오늘 오픈했다 그랬거든요.
아홉 시 정도까지는 할 거예요.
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다음에 또 오세요.
아, 역시 끝났대요. 냄새만 맡고 가는 걸로. <laughs> 결국 오늘 선택은 엽떡이에요. <laughs> 너무 먹는가 싶긴 한데 아, 이거만한 게 없는 것 같아요. 엽떡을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저 포장이 할 건데요.
네.
이 인분하고요.
네.
어, 착한 맛으로 할게요.
영수증 필요하세요?
아니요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지금 너무 안타까운 상황입니다. 떡볶이는 다 나왔는데 배달 기사님이 오지 않았어요.
엽떡 들고 가는 시간, 제일 즐거운 시간. 엽떡 들고 집에 갑니다.
케첩을 해드릴까?
지금이 어떤 시대입니까? 명랑시대 아니겠습니까? <laughs>
여성시대다. 따라라라라라라라라다 따라.
이거 명랑핫도그도 샀어요. 개봉박두! 따라다라따. 맞는 비지엠인가? 이거 사왔는데 이것도 이제 잘라서 여기다 넣을 거예요. 이거를 먼저 소세지를 먹기 위한 핫도그. 이거는 감자튀김과 우 대박. 엽떡은 거들 뿐. 먹어보자. <laughs> 놀랬죠? 미미님 있었어요. 음, 역시 맛있어. 기대되는 감자 통모짜예요. 음, 맛있어. 맛있어. 음. 저번에 엽떡 국물이 너무 쫄아가지고 이번에는 진짜 빠른 걸음으로 왔더니 국물이 많이 안 줄었어요. 성공! 명랑과 이 떡볶이의 조합은 진짜 미친 조합이 맞아요. 꼭 드셔보세요. 음, 노다지 치즈를 건졌습니다. 음. 솔직히 식욕이 없었단 말이죠. 이렇게 잘 먹을 줄이야. 음, 이번에는 소세지예요. 음.
벚꽃 얼음을 넣었어요. 근데 들어가질 않아요. 발을 담그고 있어. <laughs> 살짝. 오랜만에 달리기 했더니 허벅지가 너무 아파요. <laughs> 아, 진짜 아파. 소세지. 한 입에 넣으려다가 맛을 더 즐기기 위해서 반을 잘라서. 얼음 녹았어?
이거 먹, 이거 먹는 방법 좀 가르쳐줘.
<laughs> 이렇게 돌려. 이렇게 돌리다 보면은, 응. 오, 나 들어갔잖아. 봐봐. 반신욕 하지? 제가 식탐이 되게 많아가지고 이거를 만 사천 원짜리 산다고 산다고 한 거를 미미님이 안 된다고 안 된다고 말렸거든요. 깜짝이야. 약 주세요.
어, 또 뒤적뒤적 거린다.
맛있는 거 먼저 먹으려고 고민했어. 음, 맛있어. 꽈배기집 실패한 게 내심 아쉬워요, 갑자기. 엽떡에 같이 먹으려고 명랑핫도그 살 때마다 항상 고민하는 거. 설탕을 묻힐까 말까, 묻힐까 말까. 출출해가지고 이거 먹을 거예요. 근데 이거 옷을 갈아입었는데 안 말랐어요. 너무 주름이 져 있길래 물 좀 뿌렸거든요. 헉, 근데 이렇게 안 마를 일이야? 저 튀시면 안 돼요? 내가 튀겠지 뭐. 저는 비빔장을 먼저 넣어놓는 걸 좋아해요. 면을 끓이는 동안 준비해놓는 거지. 먹어볼까? 음, 맛있다. 어, 매워 매워. 한입 가득. 음.
비빔면이라서 파란색을.
음. 깔맞춤하는 거 좋아합니다. 이것은 살기 위해 먹는 것입니다. 아, 어쩐지 덥더라고요. 삼십 도네. 얼음을 넣어서 이렇게 살짝 녹아가지고 살짝 국물이 생기는 게 좋아요.
잘 먹었습니다.
스머프다.
아, 맞아. 먹어보자. 아, 뭘 먹을까 하다가 간단하게 피자를 데웠어요. 저, 아니, 저는 싫어요. <laughs> 오. 세 가지 맛의 피자가 되었군. 음. 후추가 여기까지 들어왔네. 음. <laughs> 이게 냉동실에 있는 마지막 피자예요. 또 사다 쟁일 의향이 있다. 이게 빵의 결이 되게 고기처럼 찢어져요. 남은 치즈. 미미님은 밥을 먹어가지고 한 조각만 먹는다 그랬어요.
나 밥 안 먹었는데.
허! 먹은 걸로 쳐. <laughs>
나 밥 안 먹었다고.
아까 분명히 한 조각만 드신다 했잖아요.
사실상 그 한 조각도 못 먹을 뻔했습니다.
그죠?
어, 눈빛이 달라지더라고. 한 조각만 먹을까? 이랬더니
들어요? 걸린 것 같습니다. 도미노 피자 먹고 싶다, 그지? 서울 가면 먹을 수 있는데 어머니가 사주시는데. <laughs>
지금 가자.
갈래?
아, <laughs> 차 들어가자.
<laughs> 엄마 깨워.
터미널 피자! 터미널 피자!
나랑 이거 먹자. 이거 콘치 새로운 맛. 와사비랑 할라피뇨 맛이에요. 허! 깜빡이야.
아이고, 노메이크업에 신장가도 같은, 아이고.
아이고, 아이고, 아이고. 편집할 겁니다. <laughs> 이게요, 신기하게 진짜 와사비 맛이랑 할라피뇨 맛이 다 나요. 아우, 왜 내 맥주 마시면 자꾸 건배해. 이상해. 아, 이거 케첩 뿌려 먹을까?
얼른 닦어! <laughs>
뭐야? 뭐가 묻어있었어?
아밀라제.
아, 이거. <laughs> 헐! 콘칩의 치 밑에 피읍이에요. 비읍인 줄 알고 살아왔는데 배신감. 지금 미미님이 혼자 라면을 끓여 먹는다 그래가지고 제가 가서 한 입만을 해볼 거예요. 고! 저기요, 저 라면 한 입만. 한 입만 줍쇼.
안 드신다고 하셨잖아요.
아, 그, 그랬죠. 근데 이게 원래, 아니, 얼굴 왜 이렇게 불타고 있습니까? 아니, 근데 그게 너무 냄새가 이렇게 솔솔 나는 코를 찌르는데 어떡합니까? 코를 찌르지 말으셨어야죠. 안 그렇습니까?
죄송하네요. 아, 한창 한창 집중하고 있는데.
자, 아, 한 입만 줍쇼.
아, 진짜 민폐.
아, 제가, 제가 지금 오른손으로 카메라를 들어야 돼서. 아, 아, 아.
아유, 참.
음, 음.
가세요.
역시 뺏어 먹는 게 제맛. 라면 잘 끓이시네요.
간만에.
성공! 성공!